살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희 부모님도 그렇고 더 나이 드신 우리 선배 세대들도 그렇고, 아, 이준석 후보 똑똑하고 능력 있고 다 좋은데 조금 싸가지가 없는 것 아니냐, 그런 얘기들 하실 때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 저도 한 번씩 고민을 해보게 됩니다. 과연 그런가? 그러면서 제가 떠올리는 몇몇 장면들이 있습니다. 제가 이천이십 년에 전남 순천에서 총선을 치르고 낙선을 하고 방송을 시작할 때, 그때 유튜브와 방송에서 저에게 부정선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고 묻는 경우들이 있었습니다. 그럴 때 제가 아직 정치 초년생이기도 하고 방송도 처음이고 확신이 잘 없어가지고, 아, 부정선거 아닐 것 같은데 뭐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많으니까 잘 모르겠습니다. 뭐 잘 따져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방송을 하고 나온 적이 있습니다. 그럴 때 이준석 후보가 방송을 끝낸 저에게 너 그따위로 하면 안 된다. 부정선거 없다. 아닌 거는 아니라고 이야기해야 된다. 슬금슬금 아, 그쪽 얘기도 맞을 수 있겠지요라고 끌려가면 안 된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